안녕하세요. 저는 열정 김선생입니다. 오늘은 플립그리드에서 이제 학급, 즉 groups를 만들고 그리고 학생들을 초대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특별히 학생들을 초대하는 방법이 정말 편하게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여기 discussion으로 오셔가지고요. 여기 discussion에서 자, 오른쪽 groups 오른쪽 보시면 create group이 있습니다. 자, 클릭 하시고요. 자, 선생님들께서 우리 학급 아이들과 함께 쓸 때는 private이 좋습니다. 자, 그럼 group name을 저는 학급 이름을 한번 줘볼게요. 2학년 7반이 되고요. 여기 join code가 나오는데요. 이 플립그리드에는 코드가 너무 여러 개 나와서 좀 헷갈리실 거예요. 그러면 이 그룹에서 만든 코드는요. 32236은 2학년 7반의 고유한 코드 번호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1년 내내 똑같이 변하지 않고 이 학급에 있으면 이 코드만 쓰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학생들을 추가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메일을 쓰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username, 즉 사용자 이름을 쓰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권장하기로는 이렇게 이제 마이크로소프트나 구글 계정이 있으면 student email을 쓰고 그리고 좀 나이가 어린 그런 아이들은 그냥 사용자 이름을 써서 가입을 하라라고 이렇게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저는 구글 클래스룸을 쓰고 있기 때문에 student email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서는 학생들을 등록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template을 다운받으셔서 이제 그 template을 CSV 파일로 업로드하는 bulk 등록, 즉 대규모 등록이 있고요. 두 번째는 그냥 이렇게 개인적으로 등록하는 방법이 있는데 여기에 이번에 정말 편리해진 방법이 있어요. 바로 뭐냐 하면은 학교 도메인과 이메일 계정만 쓰면 이 학교 도메인과 이메일 계정을 가진 아이들은 누구나 다 이 방에 쉽게 들어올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구글 클래스룸 보면은 우리가 아이들 계정이 주어지고 그 뒤에 학교 도메인이 붙잖아요. 자, 골뱅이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학교 이름이 부산이다. 그러면은 부산이라고 치시고요. 구글 클래스룸은 중학교 같은 경우는 MS잖아요. 그리고 KR 이렇게 하고 나신 다음에 반드시 엔터를 치셔야 돼요. 엔터를 치면 파란색이 변하면서 뭐가 좋냐면 앞에 아이들 이름이 없어도 이 방에는 이 코드 번호 들어오는 아이들 중에 이 도메인을 가진 아이들 다 들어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실험을 해보니까 다른 계정, 즉 다른 도메인은 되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정말로 편리한 그런 방법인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이 guest password는 이제 부모들을 초대할 때 쓰는 그런 방법이고요. 이걸 꺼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next. 자, 그리고 여러분의 토픽을 복사를 할 수가 있어요. 이게 다시 말하면 무슨 말이냐면 다른 그룹에 있는 토픽들을 복사할 수가 있어요. 해볼까요? 클릭하셔서 자기소개하기, 그냥 skip for now 하면 그냥 넘어가셔도 되고 저처럼 토픽을 복사해서 가져와셔도 됩니다. 저는 복사해 볼게요.
자, 이제 이게 그 카피, 바로 이 링크 주소를 이렇게 학생들과 공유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카피를 하셔서요, 뭐 embed 하시거나 뭐 팀즈나 구글 클래스룸 아니면은 줌이나 구글 미트 채팅창에 연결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또 좋은 게 이 QR코드죠. 요거를 이렇게 학생들에게 보여주시거나 아니면 구글 클래스룸에 올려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반이 생성이 되어졌습니다. 자, 이제 새로운 반이 생성이 되어졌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add a co-pilot 돼 있죠. 자, 이 부분은 다른 선생님을 초대하는 거예요. 같이 작업을 하실 분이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보시면 이제 actions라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또다시 뭐 그 함께 할 분, 선생님을 초대하거나 그 다음에 그룹을 복사할 수 있고요. 알림을 설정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마이크로 팀즈와 솝팀즈하고 통합할 수가 있는 기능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제가 데이터를 이게 밖으로 파일로 내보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그 플립그리드가 delete 키가 잘 안 보여요. 그 delete 키가 여기 꽁꽁 숨어져 있습니다. 그룹을 삭제하실 때는 이 기능을 쓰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선생님께서 조금 신경 쓰셔야 될 부분이요. 바로 오른쪽에 이 연필 모양입니다. 이게 이 그룹에 대해서 제가 특성을 부여하는 거거든요. 자, 클릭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에 지금 쭉 나오는데 예전에는 참 복잡했었어요. 근데 너무 좋은 게 이 그 그룹에 관계된 특징을 이렇게 한눈에 보여주는 이러한 그 부분이 생겼는데 바로 이 오른쪽이 이 부분이에요. 그래서 그룹의 세부사항 움직이죠. 그 다음에 그룹에 이렇게 접근할 때 통제할 수 있는 부분, 그룹의 특징들, 그 다음에 이 그룹을 나만의 그룹으로 이렇게 특색 있게 꾸미는 personalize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요. Details를 가보시면 여기 보시면 그룹 이름, 그 다음에 아까 정하셨지만 바꾸실 수가 있어요. 자, 코드 번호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액세스 컨트롤이 있어요. 자, 이 부분은 어떻게 할 것이냐, 프라이빗 할 것이냐, 이 부분도 고치고 수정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features 하는 거는 여기에서 이 상태를 이야기하는데요. 특별히 주의하실 게 있어요. 선생님께서 만약에 액티브를 안 하시고 히든하면 학생들에게 보이질 않습니다. 그래서 액티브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그룹 notification을 받을 거냐? 예, 알림이죠. 선생님의 알림. 그러면 전 예로 활성화시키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personalize는요. 선생님이 원하시는 그림을 이렇게 드래그를 하시거나 그 다음에 플립그리드 제공하는 예쁜 그림들이 있어요. Featured, Nature, People, Texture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요. 여기에서 이 고양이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자, 그래서 업데이트 그룹 하시면 이렇게 저장이 됩니다. 선생님 수고 많으셨습니다.